순위로 보는 빅데이터 랭킹 맛집. 지나온 시간은 절대 되돌릴 수 없다지만 기분은 되살릴 수 있다. 밥 한 공기에 이것 하나 놓았을 뿐인데 풍족한 명절 밥상을 누리는 기분. 이미 끝나버린 명절 분위기를 다시 느끼게 해줄 오늘의 음식. 아는 맛이라 더 좋은 한식의 진수, 돼지 갈비찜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가장 인기 있는 돼지 갈비찜 맛집은 어디일까요? 빅데이터로 분석한 서울 최고의 돼지갈비찜 top five.
맛집 관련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전문가의 이 차 검증 그리고 공정성을 위해 프랜차이즈는 제외, 홍보성 게시글 또한 제외하였습니다.
최근 오 년의 빅데이터를 기준으로 선정한 다섯 곳의 맛집을 공개합니다. 정식 메뉴가 있어 혼자서도 부담 없이 갈비찜을 즐길 수 있는 이곳은 먹는 내내 따뜻하고 너무 짜지도 달지도 않은 균형 있는 맛을 자랑합니다.
어, 푸짐하다. 와, 쌈.
게다가 다양한 쌈 채소가 함께 나와 한 입 가득 쌈으로 즐길 수도 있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갓 지은 솥밥은 찰지고 구수한 게 달콤 짭조름한 갈비찜과 찰떡궁합. 그리고 마무리는 솥밥에 둥글레차를 부어 누룽지로 입가심해주면 아주 아주 완벽합니다.
완벽하다. 뜨끈하게.
다음 사 위 알아봅니다. 상다리 부러진다는 게 그저 말이 아니라 실제로 가능하겠다 싶은 푸짐한 상차림.
진짜 많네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주인공은 매콤하고 두툼한 돼지 갈비찜입니다.
매콤해요.
여기에 달콤함을 품은 고구마 돌솥밥은 필수사항 같은 선택사항. 이어서 삼 위 알아봅니다. 향토적인 분위기에서 맛보는 이곳의 돼지 갈비찜은 깊은 감칠맛에 부담스럽지 않은 부드러운 달콤함이 매력입니다. 뭐 하나 튀지 않고 고기와 조화를 잘 이루는 부재료와 반찬으로 곁들이면 더욱 좋은 묵은지 치즈 달걀말이는 또 하나의 자랑거리.
아, 떡 좋아요.
계속해서 이 위 알아봅니다. 각자의 취향에 맞게 서서히 졸여먹는 방식으로 끓으면 끓을수록 더욱 깊은 맛이 느껴지는 데다 양념까지 쏙 배는 돼지 갈비찜. 게다가 부드러운 육질은 뼈가 알아서 쏙 빠지는 정도.
와. 오.
여기에 향긋한 파채가 느끼함마저 잡아주니 질리기는커녕 깔끔한 감칠맛에 양푼 달걀밥을 추가하게 만듭니다.
오, 와.
단짠의 매력에 고소함까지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내가 만드는 갈비찜 비빔밥. 마지막 일 위 알아봅니다. 메뉴는 찜인데 굽는 걸로 시작되는 이곳은 초벌구이를 해서 불향을 입히고 쫄깃함을 살려줍니다.
어, 초벌로? 오,
따라서 익숙한 듯하지만 묘하게 색다른 맛이 느껴지는 돼지 갈비찜. 또한 달콤함도 좋지만 매콤함도 원한다면 입맛대로 매운 고추를 넣어 또 다른 매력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독특하네요. 오, 이렇게 많이? 오, 칼칼해지겠다.
양이 조금 아쉽다 싶을 땐 고기 추가가 가능하니 양껏 배불리 먹을 수 있어 좋고,
초벌이라 되겠어요, 추가가.
심지어 갈비와 이색 조화를 이루는 쫄깃한 오징어도 추가할 수 있으니 더욱 좋습니다. 나만의 맛집으로 하나같이 모두 찜해두고 싶은 서울 최고의 돼지갈비찜 top five. 그렇다면 순위에 오른 다섯 곳의 맛집 중 오늘 우리가 소개할 곳은 어디일까요?
분석 결과 다섯 곳의 맛집 중 남다른 비법으로 독보적인 맛을 탄생시킨 곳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할 돼지갈비찜 맛집은 이곳입니다.
우리의 미식을 책임질 그곳을 공개합니다. 가리는 음식은 없되 가리는 맛집은 있어야 하는 게 미식가의 기본 소양. 따라서 미각이 뛰어난 사람들이 돼지 갈비찜 맛집을 논할 때면 늘 이곳이 최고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보기엔 그저 평범한 돼지 갈비찜이지만 진정한 차이는 맛에서 드러나는 법. 먹어본 자만이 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국물이 엄청 진하고요.
고기가 너무너무 부드러워.
뼈에서 살이 사르 빠지는 그 느낌.
그거 달콤하면서 깊은 맛이 있네요.
최고의 돼지갈비찜, 그 맛의 비밀을 연관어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연관어 공개합니다. 뜯는다는 말이 무색하게 알아서 뜯기는 부드러운 육질. 무슨 일인지 입에 닿기만 하면 뼈가 알아서 빠져줍니다.
음, 미끄러진다.
일단 조리에 앞서 꼼꼼히 손질부터 하는 주인장. 깔끔한 맛을 위해 지방을 하나하나 잘라냅니다.
어, 느끼하지 않겠다.
기름기가 많으면 아무래도 느끼하니까 느끼하지 않기 위해서 어, 다 이렇게 제거를 해야 돼요.
다음엔 잡내 제거를 위해 초벌로 한번 삶아내는데요. 흔히들 거치는 과정에 딱히 특별한 건 없지만 알고 보면 이 과정이 여간 수고로운 게 아닙니다.
갈비를 삶는 동안 한시도 눈을 떼지 못하는 조인장. 불순물을 바로바로 떠냅니다.
음.
초벌인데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요?
바로바로 걷어주지 않으면 이 텁텁한 맛이 다시 고기에 배이잖아요.
초벌인데.
힘들어도 고기 맛을 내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재차 씻고 삶아내더라도 최상의 맛을 위해선 이 과정에서 꼭 해야 하는 일. 그렇게 이십 분간 불 앞을 지켜 잡내를 말끔히 잡은 갈비는 깨끗이 씻어 특제 간장 양념과 청주로 밑간을 해주고 간이 잘 배도록 삼십 분을 기다려주면 재차 삶아낼 차례가 되는데요. 그런데 잠깐, 이건 설마 배껍질?
응? 껍질을요?
배 과육보다 이 배 껍질을 이용을 해서 고기를 삶고 있습니다. 너무 단맛이 안 나고 고기가 부드러워지는 거죠.
음.
육질은 부드럽게 하되 단맛이 과하지 않도록 배 과육이 아닌 껍질을 사용하는 것. 흔한 재료라도 필요성에 맞게 다르게 사용하는 조인장. 이제 충분히 푹 끓여내면 끝인 것 같겠지만 남은 과정이 있습니다. 최상의 부드러움을 지니기 위한 이틀간의 냉장 숙성. 마지막으로 모든 준비를 마친 갈비와 부재료를 한데 담아 한 번 더 팔팔 끓여내면 맛을 보는 순간 만족감을 넘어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최고의 돼지 갈비찜이 완성됩니다.
정말 우리 입맛에 딱이에요. 먹으면은 몸보신이 될 것 같아요.
입에서 뼈가 쏙 분리돼서 너무 좋고 어머니 모시고 왔는데 너무 잘 드셔 보람이 있네요.
맛도 맛인데 엄마가 너무 잘 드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두 번째 연관어 공개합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더욱 깊이 빠져드는 중독적인 맛에 소식가도 대식가가 되는 돼지 갈비찜의 마법.
여기 밥 한 공기 더 주세요.
와.
밥 한 공기 더 주세요.
추가요.
계속 땡겨요.
고기와 양념이 조화가 잘 돼서 잘 배 있어요.
여기 갈비찜은 매번 밥을 계속 불러요.
이제 간장게장이 밥도둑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거야말로 진짜 밥도둑 아닌가.
달콤함으로 인해 자칫 쉽게 질릴 수 있는 돼지 갈비찜. 하지만 과하지 않고 모든 맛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이곳은 예외입니다. 깔끔한 맛을 위한 무를 시작으로 자연스러운 단맛을 책임지는 재료를 함께 준비해 주는데요.
이때 맛이 잘 우러날 수 있도록 작게 썰어 넣는 것이 소소한 노하우.
음, 와, 꽉 찼다.
그리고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은은한 여운이 남는 감칠맛에 기분 좋은 단맛을 내기 위해 최대한 천연 재료를 사용하는 건 역시 비법. 그런데 양념을 끓이다 말고 갑자기 뭔가를 굽는 주인장.
네?
응?
바나나요?
이게 웬 바나나? 바나나를 마치 오징어 굽듯 굽습니다.
맛있긴 해요.
내가 <laughs> 바나나를 좋아하는데 간장 육수에다가 바나나를 넣어봤는데 맛있어요. 약간 이렇게 구워서 넣으면은 그 바나나의 떫은 맛은 없고 단맛은 살아나고.
바나나 특유의 떫은 맛은 없애고 단맛만 활용하기 위한 특별한 과정. 그리고 또 하나, 양념이 끈적해지지 않도록 불을 끈 상태에서 바나나를 넣고 뜸을 들이듯 맛을 천천히 끌어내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끓이지는 않네요.
마지막으로 한 시간 정도 뜸을 들인 간장 양념을 체에 걸러내면 완성! 모든 고기와 어울릴 듯 하지만 무엇보다 부드러운 갈비에 제 옷인 듯 딱 들어맞는 주인장표 특제 간장 양념. 마지막 연관어 공개합니다. 우리를 더욱 행복하게 해주는 다채로운 추가 재료. 배운 사람이라면 하나만 선택할 필요 없이 하나씩 선택해서 코스로 즐기기. 그리고 밥은 취향에 맞게 고소한 달걀밥에 갈비 잘라 넣고 양념 한 국자 넣고 쓱쓱 비벼서 먹거나
와.
편하게 하나씩 집어 먹을 수 있도록 주먹밥을 만들어 초밥처럼 갈비를 얹어 톡 먹어도 좋고,
아. 오, 다양하네요.
양념 한 방울 남기기 아깝다면 그대로 밥 투하 새콤한 김치와 달콤한 양념이 어우러져 맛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볶음밥.
와, 이것도 좋다. 기본이긴 하죠.
그리고 여럿이 간다면 꼭 함께 시켜 맛봐야 하는 매콤한 매력의 매운 갈비 김치찜까지.
천상의 맛? 그냥 녹아요, 입에서. 천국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어린 친구들이나 나이 드신 분이나 다 상관없이 맛있을 것 같아요.
또 가족과 함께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을 때 가장 행복하잖아요. 그죠? <laughs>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거야말로 국민 음식 아닌가. 진짜 맛있습니다.
우리가 찾던 진짜 맛있는 돼지갈비찜 빅데이터 랭킹 맛집 탑 오였습니다.